하나님 말씀 봅니다. 고린도후서 7장 5절부터 11절 말씀 보겠습니다. 우리가 마게도냐에 이르렀을 때에도 우리 육체가 편하지 못하고 사방으로 환난을 당하여 밖으로 다툼이요 안으로 두려움이었노라. 그가 온 것뿐 아니요 오직 그가 너희에게서 받은 그 위로로 위로하고 너희의 사모함과 애통함과 나를 위하여 열심히 있는 것을 우리에게 보고함으로 나를 더욱 기쁘게 하였느니라. 내가 지금 기뻐함은 너희로 근심하게 한 까닭이 아니요 도리어 너희가 근심함으로 회개함에 이른 까닭이라. 너희가 하나님의 뜻대로 근심하게 된 것은 우리에게서 아무 해도 받지 않게 하려 함이라. 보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게 된 이 근심이 너희로 얼마나 간절하게 하며 얼마나 변증하게 하며 얼마나 분하게 하며 얼마나 두렵게 하며 얼마나 사모하게 하며 얼마나 열심히 있게 하며 얼마나 벌하게 하는가. 너희가 그 일에 대하여 일체 너희 자신의 깨끗함을 나타내었느니라. 아멘. 오늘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근심에 대한 말씀이죠. 우리가 이 땅에 삶을 살면 당연히 근심은 갖게 되죠. 그런데 그리스도인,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떠한 근심을 가지고 살아야 되는가. 그러니까 육적인 존재로 태어나서 사는 그리스도인이 영이 살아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육적인 존재로 태어났던 인간이 영이 살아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제 두 번째 거듭남을 통해서 이렇게 됐던 사람들의 삶의 근심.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제 세상에 살면서 이게 육적인 사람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져 갔을 때 나타나는 현상이 뭔지를 우리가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내가 믿고 있다고 그래서가 아니라 내 삶 속에 하나님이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어떤 것이 나타나는가, 그 나타나는 징조, 확인, 그런 현상을 보고서 내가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고 있고 내가 성숙돼 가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이렇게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교회를 얼마를 다니고 뭐 직분을 어떤 걸 받고 이것도 하나의 어떤 표징 중에 하나겠지만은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그리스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즉 다시 말해 온전한 사람으로 거듭나며 그 온전한 사람으로 거듭난 사람으로 어떤 현상이 나의 삶 속에 있느냐라고 하는 것들이 참 중요한 거예요. 그게요. 그거를 우리가 자꾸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 확인을 해보면서 내가 뭘 느끼냐면, 아, 그렇구나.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이제 이런 것들을 자꾸 깨닫는 거야. 아는 거예요. 그게 이제 뭐가 되느냐면, 그게 어떤 것이 되냐면, 그렇게, 아, 그렇구나. 내가 하나님의 구원받은 사람이고 영이 살아있는 사람이구나. 그냥 이렇게 보면 돼요. 우리가 육적인 존재가 영이 살아있다는 사람들은 어디 간 사람이야? 천국 갈 사람이야? 지옥 갈 사람이야? 그 천국 갈 사람이에요. 영이 살아있다면 지옥 갈 사람이 영이 살아있다고 할 수가 없어요. 거듭났다라고 하는 건 영으로 다시 태어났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영으로 다시 태어난 사람이 영으로 태어난 증거가 내 삶 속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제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제 미국을 갔어요. 갔을 때 그냥 여행을 갔어요. 그럼 여행자야. 그럼 미국으로부터 여행자로서 혜택을 누리지만 미국에 이민을 갔어요. 그러면 어떠냐라고 말하면 미국에서 주어진 사회보장 혜택을 내가 누리면 뭐가 돼요? 아, 그렇구나. 내가 미국 사람이 됐구나. 이렇게 느끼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고 나면 구원받은 사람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그 역사, 즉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내 삶을 통해 육을 통해서 자꾸 경험이 되어지는 거죠. 그 중에 하나가 근심에 대한 문제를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를 했어요. 이 세상에 속해진 사람들의 근심과 그리스도인들의 근심이 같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예수 믿고 사는 사람들의 근심, 세상에 있는 사람들의 근심. 우리가 세상에서 우리가 이렇게 보면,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냐면, 구원받은 사람들이 어떤 모습이냐면 다시 세상에 구원받지 못했을 때의 모습으로 삶이 자꾸 돌아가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이제 그런 문제를 오늘 사도 바울이 얘기했던 건데, 그래서 오늘 예수 믿고 구원받게 되면 이런 거죠. 육적인 삶 때문에, 첫째가 어떤 육적인 삶 때문에 근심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그때부터 근심의 첫째가 뭐냐면 구원 때문에 근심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보통 근심해요, 안 해요? 많이 하죠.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제가 요즘 이 그림 가지고 계속 설명을 하는데, 보세요. 육적으로 태어났던 내가 영적으로 다시 태어났어요. 이제 이게 온전한 사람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요것으로 인하여 근심하게 돼. 사실 우리가 세상에 살면서의 근심은 다 이것 때문에 근심이에요. 이것 때문에 근심인데 가장 근심의 주체가 되는 게 뭐냐? 요 육적인 삶에. 육적인 삶에 대한 근심이 뭐냐면 생명이에요. 육적인 생명 때문에 근심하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우리가 걱정하고 근심하는 것 중에 마지막 결론을 딱 가서 보면 죽을까 봐 걱정하라는 거예요. 병들어도 왜 걱정이 돼요? 죽을까 봐. 돈이 없어도 죽을까 봐. 뭐가 돼도 죽을까 봐. 그 생명에 대한 문제 때문에 따지고 보면 계속 따지고 가서 근본적인 걸 보면 생명 때문에 근심을 하는 거야. 요 땅에, 요 인생에 이렇게 주어진 인간의 시간 때문에 근심하게 돼요. 그리고 오늘 우리가 근심하는 모든 것들을 근본을 찾아가면 다 이 육신을 가지고 있는 시간의 생명 그것 때문에 근심하게 되는 거예요. 오늘도 이제 우리가 걱정거리가 생겨서 따지고 보면 다 그런 거예요. 그 시간에. 근데 여기서 옆하다가 있지만 주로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사람의 오늘 사도 바울의 근심은 어떤 것이 돼야 되느냐라고 말하면, 구원받은 사람도 근심을 하게 되는데 그 사람은 어떤 생명을 인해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는 생명 때문에 근심을 하게 돼요. 그러니까 육에 속한 사람들은 육에 속한 시간에 때문에 근심하는 거고, 그리스도인들은 이 육에 속한 생명서부터 영원한 생명까지 근심. 그것을 향해서 우리가 사도 바울은 이것이 뭐냐? 이 영원한 생명을 얻는 자체를 우리가 어때요? 이걸 구원이다라고 말해요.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이 되면 근심하지만 어떤 것을 위해서 근심하냐? 이 구원을 위해서 영원한 생명을 얻기 위한 근심이 돼야 된다는 거죠. 이게 왜냐하면 요렇게 있었던 내가 영이 다시 태어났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근심의 조건이 요거만이 아니라는 거야. 이 육신의 생명에 대한 것도 우리가 근심을 하지만 이 근심 안 되는 건 내 안에 다고 걱정하고 이거 그 마음이 집중돼 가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그 다음부터는 어디야? 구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을 가지고 영원한 생명이 내게 이루어지는 데까지 그것까지 위해서 근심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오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의 첫 번째 근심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이 땅에서 아우 죽을까 봐 막 그것만 걱정, 죽는 건 정해져 있어요. 그 다음에 우리가 염려하고 근심하는 건 내가 정말 천국 갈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죽겠다고 이 땅에 이제 살고 끝나다가 지옥 가면 그 뭐냐고. 여러분, 나이가 들면 들수록 신앙생활하면 할수록 이거에 대한 근심이 제일 많아요. 그리고 내가 내 사랑하는 자식을 위해서 걱정을 해줘도 요것을 위해서 아 이놈 자식 뭐 돈을 얼마를 버네, 학교를 어디 가네, 걱정과 근심을 많이 하는 것도 해야 되지만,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그 생명이 뭐예요? 구원받느냐에 대한 근심. 이 땅에서 아무리 뭐 떵떵거리고 잘 살다가 지옥 가면 그게 뭐예요? 차라리 잘 못 살았어도 천국 가는 게 훨씬 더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여러분, 천국과 지옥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개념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될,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될 첫째 가장 중요한 근심은 뭐에 대한 근심? 구원. 이건 영원한 생명에 대한 근심이에요. 이 세상에 육신에 잠깐 있는 생명에 대한 근심이 아니고, 또 두 번째 그리스도인들에 대한 근심에 대한 말씀이 오늘 나오는데, 그게 뭐냐면 두 번째, 첫째는 이제 생명에 대한 근심이에요. 이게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까? 육적인 생명만이 아니라 영적인 것까지 영원한 생명 구원받는 것이 그 근심이고, 두 번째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근심해야 되는 건 사랑에 대한 문제예요. 우리가 이 세상에서 보면 보편적으로 이렇게 주어진 육신의 사랑은요, 자기 주관적인 자기의 권한, 자기 그 안에 있는 사랑을 자꾸 찾아. 그래서 사랑할 수 있는 것만 사랑하고, 그 다음에 육적인 것들만 자꾸 사랑하게 돼요. 이렇게. 그러니까 근데 그 다음부터는 영이 살아있는 사람들의 사랑은 어때요? 내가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보면 우리가 이제 성경에도 이런 얘기했죠. 나쁜 사람도 자기 자식에게 자기 자식 사랑해요. 그죠? 아주 남의 뭐 쉬운 얘기로 남을 어떤 아주 못된 짓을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지 새끼는 어때? 사랑하는 거예요. 육적인 것, 내 안에 속해져 있는 것은 사랑합니다. 근데 영이 살아있는 사람들은 어떠냐라고 말하면 이 사랑이 어떻게 바뀌어지냐면 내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라고 이렇게 이게 바뀌는 거예요. 사랑의 개념이 나라고 하는 테두리 안에서 있던 것이 어떤 거냐면 우리 큰 틀로 바뀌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내가 육에서 속해졌던 사람들이 영에 속해진 사람으로 이렇게 같이 합쳐진 존재로서 사랑의 범위가 나라고 하는 국한되어 있던 것에서 벗어나서 어떤 모습이 돼야 돼? 모든 우리가 되는 온 것들을 다. 그래서 성경은 그냥 이렇게 말하잖아요. 내가 내 몸 사랑해요. 육적인 존재니까 그래요. 근데 내 몸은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라. 이게 이렇게 넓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고민해야 될 것은 이 사랑에 대한 문제야. 예수 믿고 영적으로 다시 살아났어. 살아나고 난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야 되냐면, 아, 이 사랑이 넓어져야 되는구나. 그것을 통해서 아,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사랑까지 바뀌어져. 그러니까 우리가 근심을 뭘 가지고, 아, 지금 내가 나만을 위해 사랑해, 조금 더 사랑해. 그럼 이게 근심거리가 돼야 되는 거야. 아, 구원받은 사람으로서의 사랑은 이 전체. 그래서 여기서 이 사랑이 왜 그렇게 되냐면 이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우리가 내가 예수 믿고 살았으면, 구원받았으면 그다음부터 내 안에 뭐가 담겨져야 돼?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야 되는데, 그 속성이 나타나야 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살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육적으로 인간적인 내 안이라고 하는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라는 육적인 사랑에 대한 것들만 꽉 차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가 구원받고 나면 이게 자꾸 그게 자꾸 커지는 거예요. 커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런 거죠. 아, 내가 저런 사람도 사랑할 수 있구나. 저 사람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고, 저 사람이 미워하지 않고 그 사람을 위해서 내가 헌신할 수 있구나. 뭐 이런 모든 자체가 무엇이 생기냐면 내 안에 뭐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생겨져. 이게 처음부터 큰 것은 아니에요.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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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되세요? 그런 걸 통해서 예전에는 예수 믿기 전에는 그런 것이 있을 수 없는데 예수 믿고 나니까, 그리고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성령 받고 나니까 여러분 자꾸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이 가고 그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그들을 위해서 뭘 하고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게 자꾸 그런 것이 되는 거야. 그 전까지는 나라고 하는 것, 타락했을 때 보면 아이의 모습 보면 딱 맞아요. 그냥 있는 대로 어디다 집어넣어? 입속에다 <laughs> 내 거야 나 그냥 뭐든지. 그러다가 이 아이가 성장해 가면서 어때요? 최소한 아유 이거 엄마도 먹어야 돼, 또 아빠도 먹어야 돼, 뭐 이렇게 서로가 나누는 스타일의 모습으로 자꾸 살아갑니다. 성숙돼 가면서 이것도 이 세상의 모습이 그런 거, 나라고 하는 개념에서 조금씩 조금씩 벗어나는데 구원받지 못하면 육적인 안에서의 그 모습이에요. 이제 우리가 이런 건 있죠. 세상에 있는 사람이라고 세상에 있는 사람들을 섬기고 희생하지 않는 건 아니에요. 해요. 근데 그 육적인 사람들이 세상 구원받지 못한 사람들이 세상에서 남을 사랑하고 남을 친구를 돕고 주위 사람 돕고 어떤 이런 행위적인 사건들은 예수 믿는 사람들도 있겠지만 세상에 있는 사람들도 해요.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 사랑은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요 사랑의 근심이라는 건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사랑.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이에요? 여러분, 자기 아들을 나를 살리기 위해서 죽이는 사랑이야. 이게 사실은요, 정말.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어떤 모습을 가져요? 자기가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랑을 갖고 사랑 복음을 전하는데, 복음을 전하다가 죽을 줄 순교당할 줄 알아. 내가 이 사람 구원받기 위해서 복음 전하는데 이 사람들이 신고해가지고 내가 감옥에 갇혀서 죽는다는 거 알면서도 복음을 전해. 그러니까요, 그 하나님의 아가페적인 사랑, 에로스적이고 인간적인 어떤 사랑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그러니까 이제 나중에 이런 것들이 바뀌어지면요, 이런 거죠. 옆에 있는 사람이 볼 때는 아우, 저걸 어떻게 용서해? 저걸 어떻게 저 사람 품지? 근데 그 사람은 그걸 아무 문제 없이 그 사람을 품어요. 세상적으로 보면 도저히 저 할 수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를 그렇게 품고 그를 인정하고 사랑해. 그게 뭐냐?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이게 우리가 영적으로 살아가면서 처음에는 아주 작지만 아주 작은 부분이야. 이게 점점 점점 성장해가는. 근데 이걸 내가 알아야 되는 거야. 사람들도 그렇게 보지만 내가 봐도 내가 어떻게 저 사람한테 저렇게 할 수 있지? 내 안에 그게 돼. 내 안에 아무런 감정도 안 생기고 그를 위해 기도해주고 그를 도와주고 그를 뭘 해주고 이런 마음이 내 안에 그 영적으로 살아있는 게 내 안에 자꾸 들어와요. 이게. 그래서 너희는 근심할 때 무엇이 생기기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근심해야 되냐면 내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생겨야 된다. 그것 때문에 지금 그게 잘 안 돼. 그러면 그것 때문에 근심하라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하나님 말씀은 그런 것 같은데 안 돼. 내가 저거는 지금 저거는 내가 안 돼. 저거는 용서가 안 돼. 내가 쉬운 내가 저 사람 사랑 안 돼. 저건 기도를 해도 박살나야 돼. 막 이렇게 생기는데 그런 것들 때문에 하나님의 사랑이 없는 것 때문에 너희는 근심해라. 이게 오늘 사도 바울이 그리스도인들의 근심이 된 것. 세 번째 하나가 더 있는데 충성을 위해서 첫째는 구원, 생명에 대한 것, 두 번째 사랑에 대한 것, 세 번째 충성에 대해서. 우리가 예수 믿으면서 여러분 잘 아셔야 돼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 이렇게. 그렇죠? 그러면 이 세상의 육적인 사람은 이 육적인 것에 성과를 나타나기 위해서 어때요? 열심히 애를 씁니다. 돈 벌고 집 사고 뭐 성공하기 위해서 거기에 대해서 아주 목숨을 걸고 충성을 해요. 근데 예수, 이건 이 땅의 육신에 잠깐 가지고 사는 세상에 있던 것을 만들기 위해서 하는 거야. 근데 구원받은 사람은 어디에 충성이 돼야 되느냐라고 말하면 이 땅의 삶이 육적인 것하고 영적인 것 포함되어 있는 건 뭐야? 이게 육적인 세상에 어떤 잠시 가지고 있는 그것이 아니라 하늘나라의 상급에 의해서, 하늘나라의 상급을 위해서 충성해라는 거예요. 이것 때문에 근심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에 보면 이러죠. 내가 하나님 앞에 갔는데 부끄럽게 구원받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별처럼 빛나게 구원받을 수 있고, 뭐가 좋겠어? 여러분, 근데 물어볼게. 미안해요. 상집사님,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했어?
그거 지금 성적표에 붙이고 다니면 어떨까? 창피해? 어? 만약에 여러분 한번 보세요. 내 성적표를 여기다 붙이고 다닌다면, 근데 붙이고 다니는 걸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겠죠. 누구야? 잘하는 사람. 자랑스럽게 붙이고 다니겠지. 걔들은요, 학교 성적표 안 붙이고 다니는 게 아주 붙이고 다니지 말고 가리는 게 화가 날지. 왜? 내가 잘했으니까. 근데 성경은, 천국은요, 다 드러나. 영적 세계에서. 그러니까 부끄럽게 구원받는 거, 그 성경에 부끄럽게 구원받는데 바깥에 어두운데 슬피 울며 이를 갈미 있으리라. 이게 지옥 가서 그러는 게 아니에요. 지옥 가서 그냥 슬피 울고 이게 후회해서 우는 건데, 이건 부끄러운 구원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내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드러날 것에 대해서 얼마나 충성할 수 있는지, 이것에 대해서 내가 충성이 안 돼. 그럼 그것 때문에 고민하라는 거예요. 근심하라는 거예요. 왜? 내 상급이 어때? 내 신분이 아주 그냥 형편없다고 생각하면 그것 때문에, 아, 그렇지. 그래서 내가 이 땅에서 사도 바울이 너희가 이 땅에서 근심해야 되는 건 육적인 육신을 가지고 있는 근심하고 구원받은 영적으로 살아있는 사람들의 근심이 같다 틀리다. 이게 바뀌어져 가야 된다는 거예요. 육적인 건 육적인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렇게 어때? 그냥 생명 유지하기 위해서 근심하지만 영이 살아있기 때문에 너희는 이제 영원한 생명을 얻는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뭐예요? 근심하라는 거예요. 두 번째가 뭐냐면 우리가 이렇게 되면서 이 땅에서 삶을 살면서 육적인 나를 위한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받았으니까 너희가 하나님 구원받은 하나님의 영이 너희 안에 들어갔으니까 하나님의 속성인 하나님의 사랑이 너에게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너희의 삶 속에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여기에 마귀에 속해진니까 마귀의 속성이 내게 있어야 돼. 그런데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이니까 너희가 하나님의 속성인 뭐가 있어요? 하나님의 사랑이 담겨져 있어야 된다. 아, 근데 내가 지금 나 자신을 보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아니라 마귀 속성이 내에 담겨져 있거든. 그럼 그것 때문에 근심하라는 거예요. 아, 다른 것 때문에 근심. 아, 아직도 내가 마귀 속성이 너무 많구나. 이런 것 때문에 근심하라는 거예요. 셋째는 뭐냐면 내가 이 땅에서 이 세상에 있는 어떤 것을 쌓기 위해서 근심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쌓는 상금을 위하여 충성을 해야 될 것이다. 이 땅에 위해서 충성하다. 아무리 이 땅에서 충성하면요, 이 땅에서 딱 끝나는 순간에 다 두고 가는 거야. 아무것도 가져가지.
어? 무슨 말인지 알아요? 다 두고 가는 거예요. 한 개도 못 가져. 그러니까 너희가 그렇게 부끄럽게 가지 말고 너희가 영원한 하늘나라에 대해서 가져갈 것을 가져가서 그것을 위해서 뭐요? 충성할 것에 대해서 근심하라. 아, 세상 것만 충성해야 돼. 이런데 아니야. 영적인 그 하나님 나라에 갈 때 그것을 위해서 충성해야지. 영원한 것을 위해서 내가 시간을 투자하고 내 물질을 투자하고 내 정성을 투자하고 내 마음을 투자하고, 그래서 내가 이것 때문에 내가 이것이 없으면 이것 때문에 근심하라 라는 것이 오늘 말씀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 안에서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과 그렇지 못한 것이 내 안에서 무엇을 바꿔야 되는지 오늘 말씀을 드렸는데, 첫째가 영원한 생명 때문에 근심하고, 하나님의 속성이 내 안에 있어야 될 것 때문에 근심하고, 하늘나라에 쌓여질 상급 때문에 충성에 대해서 근심하는, 그래서 우리 근심은 이것 때문에 근심을 해야지 세상 것 때문에 다른 것 때문에 근심하는 사람이 되지 말라고 오늘 말씀 주셨는데, 오늘도 이것을 가슴에 품고 내가 이것이 부족하고 이것이 연약하면 그것 때문에 오늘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요청하는 축복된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은혜 감사하고 이 아침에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 그리스도인으로 구원받은 사람으로 무엇을 위해 충성해야 될지를 다시 한번 알게 해주신 주님, 근심해야 될 것을 우리 생명을 위해 구원을 위해 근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속성 때문에 내 안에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의 속성이 담겨져 있기 위해서 근심하게 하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서는 그날 영원히 남을 천국을 위해서 하나님 영원한 상급을 위해서 충성하는, 그것 때문에 근심하는 주의 백성이 되라는 오늘 사도 바울의 권면의 말씀을 깨닫고 오늘도 이것을 위해서 하루를 열심히 사는 복된 성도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